어, 풍압 하중 종별마다 이제 몇 하중인지 이거 외우는 거 되게 힘들죠. 예, 거기에 대해 설명할 건데 그거 설명하기 전에 어, 또 전선로 첫 파트에 요것도 많이 나옵니다. 가공전선로, 그러니까 뭐 전봇대나 철탑이겠죠. 그런 지지물에 취급자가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르고 내리는데 사용되는 이게 발판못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몇 미터에 설치를 해야 되냐 이거예요. 그러니까 대충 사람 키만큼 설치하면 됩니다. 예, 사람 키만큼이니까 당연히 예, 일 점 팔 미터 정도로 하면 됩니다. 저는 백칠십인데요. 예, 알바 아니고요. 예, 하여튼 일 점 팔로 외우세요. 예, 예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하여튼 일 점 팔 미터입니다. 아, 자, 그러면 이제 풍압 하중, 어, 표 막 엄청 복잡하죠. 아, 일단 제가 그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일단 갑종만 외우시면 됩니다. 지금 자, 갑종 중에서 첫 번째 제가 정리해드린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겁니다. 원형의 것, 원형의 것, 원형의 것 바로 뭐다? 오팔팔, 오팔팔, 오팔팔 피에이입니다. 오팔팔 피에이 외우시고요. 그 다음 단도체. 단도체는 뭐다? 칠사오. 이거 정말 방법이 없습니다. 칠사오 피에이. 자, 그 다음 복도체, 뭐 또는 다도체겠죠. 당연히 복도체. 요거는 외우기 쉽죠? 복도체, 다도체 뭐다? 육육육이다. 멍 때리면서 보지 마시고요. 예? 이거 딱 같이 외우면서 이거 머리 쓰면서 이거 보는 거랑 그냥 멍 때리는 거랑 달라요. 자, 애자장치. 애자장치는 약간 천사가 되려다 말았거든요. 그래서 일일일 공 삼구입니다. 피에이. 자, 그리고 단일재 왕금류가 있습니다. 네, 표 안 외우셔도 됩니다. 제가 지금 정리해드린 것만 봐도, 봐도 돼요. 자, 단일재 왕금류는 여러분들 일일구를 여섯 번 부르세요. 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일구육입니다. 예, 일일구를 여섯 번 부르면 돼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예. 자, 그 다음 철탑.
강관일 때입니다. 강관. 이리 오너라. 네, 일이오오입니다. 아, 진짜 죽고 싶네요. 네, 하여튼 일이오오. 아, 네, 그 다음 철주인데 원형이 아닌 게 있어요. 원형이 아닌 거. 원형 아닌, 아닌 거, 아닌 거, 아닌 거. 그 중에서 이제 두 개가 있거든요. 이게 강관일 경우 일일일칠 비에이입니다. 자, 그 다음 복제일 경우 일육이칠 비에이입니다. 이것만 외우시면 됩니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다 지웁니다. 원형의 것 뭐다? 오팔팔. 단도체 뭐다? 칠사오. 야, 복도체는 쉽잖아요. 육육육. 애저장치는 천사에서 뭔가 좀 빠진 일공삼구. 자, 단일제 완급률은 일일구를 여섯 번 부릅니다. 이리 오너라 일이오. 예, 강관 철주 원형이 아닌 거 강관 일일칠, 일일일칠. 자, 복제 일육이칠. 예, 여러분들 머리를 쓰면서 들으세요. 머리를 쓰면서. 원형의 것 아까 뭐라 했어요? 원형의 것 오, 팔, 팔. 이거 외웁시다. 계속 외우세요. 단도체, 단도체 뭐? 칠, 사, 오. 복도체. 야, 복도체는 쉽잖아요. 육, 육, 육. 애저장치는 약간 천사인데 삼구죠. 일공삼구 요렇게. 천사인데 뭔가 일공삼구. 미치겠네요. 단일제 완급률은 뭐라 했죠? 일일구를 여섯 번 부르세요. 철탑, 강관의 경우는 일이오오. 자, 철주인데 원형이 아닌 것의 강관은 뭐다? 일일일칠입니다. 복제는요? 일육이칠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 숫자 몇 개 안 되잖아요. 요 파란색만 외우면은 끝이 납니다. 자, 왜 끝이 나냐? 자, 을종. 그 다음 병종이 있습니다.
얘네들은 갑종에 뭘 해주면 된다? 갑종 값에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외웠던 요거에다가 전부 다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된다고요. 얘도 갑종에 대해 이분의 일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조건도 중요해요. 갑종 같은 경우는요, 만약에 뭐 날씨가 고온, 고온계다, 고온계가 나오면은 고온계면 뭐, 뭐 빙설이 오든 뭐 빙설이 작든 간에 무조건 갑종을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일종 같은 경우는 어, 일종은 그 빙설이 많은 지역입니다. 근데 이제 저온계인데 빙설이 많은 지역. 병종은 저온계인데 빙설이 어떤 지역? 빙설이 작은 지역을, 이런 조건이 나오면 예, 갑종의 이분의 일에서 병종을 적용하시면 됩니다. 네, 뭐 그리고 이거 더 추가드릴게요. 이제 병종은 인가가 많은, 인가가 밀집된 경우에 예, 병종을 적용하시면 됩니다. 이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여기 어, 을종 여기 보면 이제 빙설이 많은 지역이잖아요. 여기서 빙설의 두께랑 그 비중을 물을 때가 있어요. 이게 빙설의 두께와 비중을 물을 때가 있는데, 예, 빙설 두께는 육 밀리미터고요. 그리고 빙설의 비중 영 점 구입니다. 그러니까 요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은, 어, 여러분들 아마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네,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